안녕하세요. 저는 지니쌤이고요. 영어로 길게 말해보는 훈련하고 있습니다. 스물다섯 번째 시간이고요. 이번 시간 주제는 대중교통입니다. 교재 나와 있으니까요. 앞으로 할 내용에 대해서도 미리 우리말을 영작해보는 훈련 해보시면 어떨까 싶어요. 신청은 유튜브 고정 댓글에서 하실 수 있습니다. 자, 첫 번째 표현. 한국의 대중교통은 정말 세계 최고 수준이다. 아, 정말 자랑스러운 대중교통. 대중교통 영어로 뭐라고 할까요? 대중교통. Public transportation in Korea. Public transportation. 이게 대중교통입니다. Public이 공공의 또는 공적의 이런 뜻이고요. Transportation 좀 어렵죠? Transportation 이게 수송 또는 수송수단의 뜻이에요. 두 단어 합쳐서 public transportation 하게 되면 이게 대중교통의 뜻이고요. Transportation 대신에 transit을 쓰기도 합니다. Public transportation, 대중교통 꼭 알아두시고, 한국의 대중교통은 is truly, 정말로 one of the best in the world. One of the best, 최고 중에 하나, 최고 수준이다. In the world, 세계에서. Public transportation in Korea, 한국의 대중교통은 is truly, 정말로 one of the best in the world, 세계에서 최고 중에 하나다. 최고 수준이다. 지하철은 깨끗하고 사용하기 쉽다. 지하철 아시죠? 길 아래로 다닌다. Subway. 에? Subway. The subway is clean, 깨끗하고 and easy to use. 한 덩어리죠. Easy to use. 사용하기 쉽다. The subway. Subway는 나라마다 뭐 부르는 명칭이 좀 다르기도 한데 metro, metro라고 부르는 도시들이 있습니다. 워싱턴이 그렇고 뉴욕도 metro라고 하죠? 아마도? <laughs> 잘 기억이 안 나는데 Underground는 영국에서 주로 많이 쓰는 말이고요. Subway, 지하철. The subway is clean and easy to use. 지하철이 깨끗하고 사용하기 쉽다. 육십오 세 이상은 무료로 탈 수 있어요. 육십오 세 이상. 아, 여기 어렵네. 육십오 세 이상. 육십오 세 이상 뭐? 주어가 뭐죠? <laughs> 육십오 세 이상 무료로 탈 수 있다. People. 아, 역시나 주제 있어야, 주어가 있어야지. 그지? 주어. 주어. People aged sixty-five and over. 요게 육십오 세 이상이에요.
여러분, 이 aged란 말이 참 재밌는 형용사인데, 여러분 age 그럼 나이잖아, 나이. Aged, d가 붙으면은 형용사로 나이가 몇 살의 라는 뜻이 돼요. 이 녀석이 재밌는 게 뭐냐면 어, 보통 형용사가 명사를 앞에서 꾸미잖아요. 예를 들어서 영화 제목도 있지만 예쁜 여자, pretty woman. Pretty가 woman을 꾸미잖아, 앞에서. 그런데 이 aged는 명사를 뒤에서 꾸며요. 뒤에서. 예를 들어 a girl aged ten. Aged 나이 하게 되면 몇 살 먹은 아이, 소녀. A girl aged ten, 열 살 먹은 소녀. 이런 식으로 명사를 뒤에서 꾸며줍니다. People aged sixty-five and over니까 육십오 세 and over, 그 이상의 사람들. 육십오 세 이상은 can ride it for free. Ride, ride는 타다, 타고 가다. For free, for free, 공짜로. 외우셔야죠. For free. 공짜로, 무료로 그것을, 지하철을 탈 수 있어요. People age sixty-five and over can ride it for free. 버스도 보통 제 시간에 도착합니다. Buses are usually on time. 도착하다. 그럼 우리 어? 학창시절에 arrive 이 단어 배웠는데 arrive 안 썼네. 비동사. 여러분 영어는 음, 비동사 참 활용을 많이 하죠. 버스가 보통 제때 와 있다. <laughs> 이렇게 쓰는 거지. 어, 우리나라 발상이 달라요. 영작을 하는 이유이기도 하죠. On time은 여러분 정시에, 시간에 맞춰의 뜻이 되겠고요. 그 외국 친구들이 한국에서 정말 놀라는 것 중에 하나가 버스 정류장이나 지하철역에 가면은 언제 도착하나 이렇게 막 정확한 같은데 막 나오잖아요. 그죠? 시간. 어, 놀라운 나라야. 자, 옆에는 뭐 좀 딱딱하긴 하지만 당연히 buses usually arrive on time. Usually라고 하는 녀석이 빈도부사. 빈도부사의 위치. 아, 우리 중학교 때 시험이 많이 나왔어. 비동사 뒤 일반 동사 앞이니까. 아, usually. Usually arrive. 그죠? Arrive 도착하다. Buses usually arrive on time. 버스는 제때 도착합니다. Usually 보통. 게다가 요금도 저렴해요. 요금. 요금? 아하. 교통요금 보통 fare라고 하는 단어를 쓰기도 하지만 게다가 요금도 저렴하다. 말할 때 plus it's very affordable. It? 아, 요금이라 해야지. 그냥 it이라고 하면 어떻게 해? 라고 생각할 수 있지요. 근데 이제 우리가 말을 할 때 보면은 따박따박 정확하게 하나하나 지적해서 하는 게 아니라 그냥 뭉뚱그려서 좀 애매하게 얘기하는 경우도 많이 있지 않습니까? 일단 plus라고 하는 건 더하기잖아요. 그죠? 게다가의 뜻입니다.
게다가 on top of that, on top of that, 그것에 위에 더 있다는 얘기잖아요. 게다가 plus, 쉽게 plus on top of that. 우리가 뭐 좀 어렵게는 뭐 in addition 이런 표현도 있는데 좀 딱딱하니까 plus 또는 on top of that 알아두시고요. 게다가 it's very affordable. It 막연하죠. 그것이 그것이 뭐겠어요? The bus service. 어, 버스 서비스가 very affordable. 지난 시간에 나왔던 단어인데 affordable 가격이 적당한, 저렴한 이런 뜻이죠. Affordable, affordable 많이 쓰는 단어예요. 가격도 저렴합니다. 게다가 it's very affordable. 버스 이용하는 거 참 저렴해요. 아, 또 한국 대중교통의 가장 큰 장점이라고 할 수 있겠죠. 환승할 때는 할인받거나 아예 무료로 탈 수도 있습니다. 환승. 이건 지하철에서 많이 듣는 말인데 할인받거나 아예 무료로 탈 수도 있다. 누가요? 누가요? <laughs> 사람들이. 그죠? You can. 너? 어, 너가 아니라 여기, 여기에 you는 people하고 비슷해요. 사람들이 이런. You can get discount. Get. 얻다. discount를 얻다, 받다. 예, 할인 받아요. You can get discounts or even 뭐뭐조차 ride for free. 공짜로 타기조차 한다. 할인 또는 공짜로 탈 수도 있어요. 언제? When transferring. Transferring. 여기 이제 우리 지하철 타면 많이 듣는 말이잖아요. 일단 discount 하면 이게 할인. Transfer. 이거 동사잖아요. 이게 어, 환승하다, 갈아타다. When transferring은 원래 구조는 when you are transferring 이거예요. 그런데 you are가 생략돼 버린 거예요. 뻔한 말이니까. 대명사의 비동사는 별 뜻이 없잖아. 그래서 when 다음에 you are가 생략되고 when transferring 이렇게 많이 쓰기도 합니다. 그래서 환승할 때 when transferring 어, 디스카운트를 받거나 심지어 even 조차 음? ride 할 수도 있다. ride 할 수 있어조차 한다. For free, 공짜로. You can get discounts or even ride for free when transferring. Transfer, 환승하다. 액센트가 fer에 있어요. Transferring, 환승할 때.
자, 우리말 보면서 영어 표현 한번 떠올려 보겠습니다. 방금 했잖아요. 한국의 대중교통은 정말 세계 최고 수준이다. 영어로 해보세요. 대중교통, 한국의 정말 세계 최고. Public transportation, one of the best in the world. 지하철, subway는 clean, 사용하기 쉬워, 한 덩어리. Easy to use. 육십오 세 이상, 아, 이게 제일 까다로웠어, 그죠? 어떻게 했죠? 육십오 세 이상은 무료로, for free로 타다, ride. 버스도 보통 제 시간에 도착한다. 비동사 썼고요. 게다가 요금도 affordable, 저렴해요. 적당해요. Affordable. 환승할 때 when transferring, 할인받아 get discounts. 아예 무료로, 아예, 아예, even이라고 해서 even, 뭐뭐조차 무료로 탈 수 또 있다. 누가요? 우리들이, 사람들이 you라고 하는 녀석을 써서 나타낼 수 있다는 거. 됐나요? 여러분이 꼭 먼저 영작을 해보셔야 돼. 아시겠죠? 어. 자, public transportation in Korea is surely one of the best in the world. The subway is clean and easy to use. People aged sixty-five and over, age sixty-five and over, 육십오 세 이상의 사람들, 육십오 세 이상은 can ride it for free. For free, 공짜로 ride, 탈 수 있다. Buses are usually on time. On time, 시간에 맞춰. Plus, 게다가 it's very affordable. 버스 서비스가, 버스 타는 게 아주 저렴해. You can get discounts or even ride for free when transferring. 여기까지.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음. Public transportation in Korea is truly one of the best in the world. The subway is clean and easy to use. People aged sixty-five and over can ride it for free. Buses are usually on time. Plus, it's very affordable. You can get discounts or even ride for free when transferring. 되나요? 네. 여러분, 영어 잘하려면 어떻게 한다? 우리말과 영어는 워낙 발상의 차이가 있기 때문에 영작을 통해서 그런 발상의 차이를 이해하셔야 되고, 그 다음 영작 과정에서 나왔던 어, 이 표현 좋은데? 그런 표현들은 따로 정리를 하셔서 자투리 시간 이용해서 틈틈이 암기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영어를 잘하는 방법은 단순해요. 뭐 대단한 무슨 속성 이런 거에 속지 마시고 그냥 그냥 꾸준히 하시면 되는 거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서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물러갑니다. 안녕.